으누 유튜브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점과 박자 손의 속도 테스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광고로 정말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제가 오늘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래를 시작하십시오. Little Star 시작하기. 자, 광고에 나온 것처럼 재밌을지. 광고에서 볼 땐 좀 재밌어 보였거든요. 오! 집중이 좀 필요하네요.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 오, 이게 진짜 노래랑 비슷해요. 박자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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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오, 이 부분 처음 들어봐. 대박. 어렵다. <laughs> 광고에서 본 거보다 재밌는데요? 광고에서 나온 거보단 재밌는 것 같아요. 오, 보상 곱하기 3? 한번 받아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자, 이제 2배, 3배, 3배 보상도 받았고요. 네, 바로 다음 게임 해볼게요. 끝이 없는. 끝이 없는도 있네요. 이거 모드가 있다. 이거랑 이거 한번 해볼게요. 끝이 있는으로 할게요. 아, 뭔지 알 것 같아. 유튜브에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딴딴딴 따란따란 따단딴 딴딴 딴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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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딴 딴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딴딴 딴딴딴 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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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우와, 완벽 12. 흑! 완벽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laughs> 대박. 30까지 간 거 보셨습니까? <laughs> 아, 재밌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그냥 리듬 게임이에요. 보상? 보상 3개 받아볼까요? 아, 아마도 저 이 보석으로 노래를 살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모아볼게요. 보석은 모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게임은 <laughs> 저번에 내가 했던 게임이잖아. 광고로 나오니까 신기하네. 자, 그럼 다음 게임. 끝이 없는도 한번 해봅시다. 시작. 끝이 없는. 완벽 3. 아, 이거 완벽 안 노릴래. 완벽 안 노리고 해볼게요. 완벽 최대한 하려고 했거든요. 완벽 안 노리고 할게요. 그리고 이 노래는 익숙한데? 딴, 딴, 딴. 아! 죄송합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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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왜? 어려워. 빰! 빰! 뜨! 뜨! 삐뿌뿌 삐삐! 아! 빰빰빰 빠르바르 빰빰빰빰빰 빠르바르 빰빰빰빰빰 빠르 뜨뜨뜨뜨. 제발 100%까지 가자. 집중. 아! 야! 야! 뿅! 뚱! 또띠빠 삐뽀! 오케이! 드디어 넘었다. 어! 넘었어. 오, 삐뿌빠 삐뿌. 으, 아. 아!
깼다! 아, 근데 광고 엄청 봤어. <laughs> 이거는 깬 거라 할 수 없지 뭐. <gasps> 대박. 손 아파. <gasps> 너무 아파. 어우, 손, 내 손. 보석 몇 개 주나? 이거 한번 해볼게요. 좀 무섭긴 한데. 끝이 없는, 끝이 없는. 오케이. 어, 뭐야? 아, 끝이 없구나. 아! 와, 이 끝이 없는 게 아까 이런 거구나. 이거 해봐야겠다. 끝이 없는 섞은 거. 마지막 곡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군. 둘, 핫, 둘, 핫, 둘, 핫딸딸, 호, 또, 호, 또, 호, 호. 어이구, 어려워. 리듬을 못 찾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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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너무 어렵잖아. 오, 이 리듬이 어렵다, 되게. 어, 어려워. 어, 바뀐다. 어! 야! 이렇게 바뀌어버리면 어떡해, 광입니다. 어, 야! 야, 어렵다.
툭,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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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 축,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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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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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 엥? 이건 또 왜? 에? 이걸 깼다고? 잠만. 야! 나 뭐 한 거야? 계속하기 광고. 내가 뭘 한 거지? 어? 어? 신기해. 와, 내 손이 이게 되네? 와, 내 손이 막. 아, 진짜. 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못 깰 것 같아요, 어차피. 한 번 더, 한번 해볼까요? 아니다. 어쨌든, 재밌었습니다. 이 게임 재밌어요. 다음에 또 할지도 모르겠어요. 재밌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뭐야. 룰렛 돌리기가 있네? 아, 이건. <laughs> 안녕.